이거 안 된대.
어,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언제 시작함?
방금. 지금 앞에서 에이스 점프했다. 에이스 어그로 끈다.
누구냐?
아, 한 대 맞아줘.
근데 맞아달라고?
아싸, 한 번. <laughs> 한 대만 더, 한 대 더 남았어. 반지 많이 선택.
발전기 돌려요.
어? 뭐라고?
제가 어그로 끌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저 한 번 했어요.
이 하지 말아요. 에이. 환자가 어디지?
아, 판자 보여도 이렇게 바꿨어, 일부러. 그래서.
환자님! 판사님, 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laughs> 했잖아요. 어그로 끌었잖아요. <laughs> 나 열쇠 들고 왔어.
<laughs> 여기 사보타지 돼 있네.
오, 개꿀. 미아가 있는갑다.
이 아살라말라이쿰. <laughs>
이제 한 번 남았다, 나는. 제 에이스 뭐 들고 있더라? 손전등.
어, 잠깐만. 야, 판자 한번 당해줘라.
한 대 맞았을 때 맞아 때리려고 제가 저거 오는 게 있어.
이걸 안 당하려고 뒷무빙을 치네.
했네.
<laughs> 했으니까 됐다.
에이스 안 오나?
음. 나도 한 번 남았다.
갔나? 간 거 같지?
종 쳤어.
어, 종 쳐가지고 잘 안 보이네. 갔겠지? 어, 저 언덕에 있다. 아, 언덕에 있네. 다른 데 간 거, 아, 딴 데 간 거 아니야?
그냥 그거 돌려?
딴 데 갔지?
그래. 저 있다.
어. 그래서 뭐, 약간 은신 푸는 거 같더라고. 그런 거 보고. 와, 걔 치료 걸려 걸린 거 같지? 이쪽에 지금 환자 3개 살아있네.
세 개?
어.
하나, 둘.
저쪽에 한 개 있어. 내 뒤쪽으로.
저 친구가 여기 두 개 쓸 예정일 것 같은데.
시간 끌어주면 뭐. 천천히 된다. 졸로 한번 가볼까? 일로 발전기 없나? 없네?
하늘 보면 없잖아, 없어, 없어.
없네.
하늘 보면 되잖아.
어? 아, 하늘, 어.
하늘 보면 되잖아, 하늘. 어.
창틀도 보여서 좋다, 이거. 아, 옛날에는 니아 이런 걸로도 잘 살아남아 나가는데 지금은 클레드 은신술 없으면 못 살겠다. 어, 누웠다, 쟤. 어,
아!
아, 모르겠어. 일단 귀여워 물어보게. 아, 하고 다니지. 아, 나, 아, 아, 그럼 좋지 뭐. 그럼 좋지. 무슨 생선 있는데?
갈치를 볶아. 그러고 있다.
아, 씨. 아,
갈치 볶자.
아,
몰라, 내 시간 오늘 좀 일찍 가니까 되려면 어디까 네가 빨리 갔다 있어.
아, 알겠어.
아, 캠핑한다 또. 아, 저런 식으로 게임하는 애들 진짜 싫어.
아씨, 빨리 오래라.
응?
빨리 오래, 빨리 오래라.
안 갈걸? 쟤 지금 저기서 붙박이장이잖아, 지금. 이거.
한자 다 썼네. 환자 있는 거 다 쓴 거 같은데. 한 개 보인다.
살릴 수 있어?
나 못 살려.
아,
씨발.
못 살린다고 봐야겠네.
야, 우리 치료하자, 치료하자. 치료하는 게 더 우선 아닐까? <laughs> 빨리, 빨리 봐, 빨리.
아니, 거부하세요, 자꾸. <laughs>
씨발, 빨리 해봐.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왔다.
맞나? 가자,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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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환자가 없는데요?
이쪽에 한 개 있어. 나 이제. 그러니까 판자 거의 없어, 지금.
나 죽었다.
거의 없어. 나 개구 지금 나왔을 낀데. 개구 찾아볼게. 야, 흑비가 여기 개구거든?
오케이, 오케이. 받았어. 대충 봐놨어. 열쇠 가져올 거야, 그럼.
나 요새 있다. 일로 어.
있어?
문제는
가자, 가자. 근데 하필 발전기 근처에 있네.
일로, 일로, 일로. 지금 짝 끌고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어딨어, 어딨어.
작은 통에. 일로 와, 흑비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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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쟤는. 쟤 한번 <laughs> 해주고 갈 걸 그랬나?
몰라, 몰라. <laughs> 아, 몰라, 아, 몰라. 어차피 혼자 남았잖아.
아니, 쫓기고 있다, 일단.
쫓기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개구하고는 거리가 먼데요?
반대로 갔다, 얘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쟤만 한번 해주고 갔어야 되는데, 그럴까. 근데 지금 살인마도 못 찾는 것 같지, 개구를. 아, 찾았네.
찾았다.
문 열어, 문 열어. 아, 문 또 멀리 있네.
얘 죽어.
어?
<laughs> 우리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약간.
아니다, 우리가 살아나간 거다, 그냥. <laughs>
아, 오케이.
어.
나가자.
아, 얘 안 볼래?
아, 안 볼래.
결말이 궁금한데.
어차피 죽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